뭘 얘기해야 될지 잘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통상 삼해를 이룬 오행 세력권을 생각하던가 아니면 이것이 극하는 오행을 생각하기 쉬운데, 이것은 일단은 차치하고 제일 문제가 되는 건 리버스라고 그랬죠. 우선은 예를 들어서 수국을 짜면은 금침되는 현상. 그러니까 이게 반생이 아니라 반극이죠, 반극. 그러니까 내가 행한 것이 도리어 원수가 되어가지고 나를 죽이니까 이게 반극 현상이에요. 그 다음에 수국에 의해 가지고 목이 목표 뜨죠, 그죠? 이게 반생. 나를 생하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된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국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극이라는 성분, 토. 그러니까 수가 왕성하면은 흙이 쓸려 내려가지고 토류되는 현상을 이것을 역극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결국은 이 세 가지 중에서 팔자에서 어떻게? 가장 미약한 오행, 미약한 오행. 미약한 오행이라는 건 어떤 거야? 응?
통분하지 않아.
통분하지 않고 천간에 떠 있는 것도 원령을 얻지 못한 지지의 글자지 뭐. 예를 들어서 을목일주가 있다고 하면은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자고. 예를 들어서 을미일주라고 하면은 이게 그 토 재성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재성인데 이게 예를 들어서 해월생이다. 예를 들어서 해월생이면 묘년 해월 미일에서 아, 선생님 손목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렇게 있다고 하자. 그러면은 만약에 이게 추분이 오면은 해자축 수국을 짤 거 아니야, 그제? 그러면 이게 제일 먼저 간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3회 하면은 리버스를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반생, 반극, 역극되는 현상. 여기서 세자를 구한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3회가 되는 그런 거는 금방 이렇게 캐칭해가지고 제일 미약한 글자를 잡아서 그 육신에 대해서 추리를 해버리면 돼요.